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중국의 세계지배전략 초한전 20부가 되겠습니다. 넘버 20, 제20부가 되겠습니다. 부제는 학자까지 동원 끊임없이 역사 왜곡 문화 왜곡한다. 역사 문화 왜곡. 뭐 동북공정 그 이야기 같습니다. 역사를 중국 공산당이 가필해서 왜곡을 한다 그런 겁니다. 고구려, 예를 들어서 고구려 백제, 다 과거에 중국의 지방정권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티베트라든가 위구르 쪽 이런 쪽도 중국 공산당이 역사를 개조를 해가지고 역사책을 막 조작해서 만들어내 가지고 전 세계에 영문으로 번역을 하고 이렇게 책을 막 뿌리고 로비를 하고 그런 짓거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문화 영역에서 중국 공산당이 침투를 해가지고 초한전을 전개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종의 문화전쟁이죠. 그래서 이것이 그렇게 함으로써 중국이 위대한 민족이다. 이 중화주의, 그런 걸 실현하려고 문화 영역까지 침투를 했다. 그런 이야기인데 한번 봅시다. 역사 문화 영역에서 어떻게 중국 공산당이 왜곡을 하고 있는가 한번 봅시다. 학자를 동원하는 겁니다. 중국이 우리나라 역사와 문화를 왜곡하는 것도 초한전의 일환이라고 합니다. 중국이 세계 역사 문화를 왜곡하는 방식은 거짓말의 홍수로 가짜가 진짜가 되게 만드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바탕에는 막대한 돈의 힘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꼭지. 중국 2003년부터 고구려 시작으로 우리 역사 왜곡을 시작했다는 것이 1장입니다. 첫 번째 꼭지입니다. 중국이 고구려 역사를 조선족 역사로 왜곡하다가 들통난 것이 2003년인데 당시 우리나라의 강력한 반발로 동북공정이라고 부르던 역사 왜곡이 중단된 걸로 알고 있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물밑에서 꾸준히 거대한 규모로 계속 진행해 왔다는 겁니다. 그 결과 2017년에는 이미 고구려뿐만 아니라 백제 역사를 중국 역사에 편입시키는 작업이 이미 완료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2017년 1월 동아일보 보도에 의하면은 중국 정부가 기금을 지원한 역사서 동북 고대민족 역사 편년 총사를 발간했는데 여기에는 고구려 발해는 물론 백제까지도 이제 옛날에는 고구려 발해까지 있는데 이제는 백제 역사까지 넣었다는 겁니다. 백제 역사까지도 중국사 일부로 편입한 것이 확인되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총서는 최초 동북공정을 진행했던 중국 국무원 산하 사회과학원의 지원을 받아 제작을 했는데 총서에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국 학계는 그간 백제를 한국사 범주로 인식했지만 백제 전기 역사는 중국사에 속한다 라는 어거지 주장이 실려 있다는 겁니다. 총서는 이어서 백제가 4세기 중엽 한강유역으로 주무대를 이동했어도 백제가 중국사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는다 꼭 강조를 했습니다. 총서는 또한 발해와 거란 역사도 중국사로 다루고 있습니다. 발해뿐만 아니라 거란 역사도 중국사로 포함시켰다는 겁니다. 중국 학계는 당초 중국사에 포함되었던 거란과 발해를 묶어 다룸으로써 고구려의 후예인 발해까지 중국의 일부로 포함시키려고 했습니다. 이런 내용을 확인한 이상훈 육군사관학교 군사사학과 교수는 신문에 기고를 했는데, 총서는 부여에서 고구려와 백제가 갈라져 나왔고 발해가 중국사로 알려진 거란에 흡수되면서 결국 중국 동북 고대국가 모두 중국의 일부라는 이해 체계를 보여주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총서를 통해 한국사를 접하는 중국 일반인 및 학자들은 신라를 제외한 중국 주요 고대국가가 모두 중국사라는 인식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되었다고 안타깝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참 큰일입니다. 중국은 이런 동북공정을 통해 신라만이 온전한 한반도 역사라고 주장을 합니다. 특이한 점은 중국의 역사 공정 때문인지 아니면 이를 바탕으로 한 여론전 때문인지는 몰라도 언제부터인가 국내에서 신라에 해당하는 영남 지역과 나머지 지역을 편가르는 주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제2장 둘째 꼭지입니다. 중국 역사 공정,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실시하는데 티베트, 베트남, 몽골까지도 역사 공정을 <laughs> 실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국내 친중파가 드물었던 노무현 정부 초기 중국의 역사 공정은 좌우 양측으로부터 맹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노무현 정부 시절에는 친중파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노무현 정부가 역사 공정 때문에 우리나라의 좌파 우파로부터 협공을 받았다는 겁니다. 2007년 한겨레 신문은 중국의 역사 공정을 정리해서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한겨레 신문에 따르면 중국은 역사 왜곡 계획으로 한반도에 대한 동북공정 외에도 서북공정, 서남공정, 북방공정, 남방공정을 진행했다는 겁니다. 항행의 자유 문제가 불거진 동지나해, 남지나해 일대에 대한 해양 변강공정, 중국 땅의 상고사를 정리하는 단대공정과 탐원공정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뭐 아시아 일대 다 자기 중국 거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관련 내용을 보다 자세히 살펴보면 중국은 티벳을 중국 역사에 편입하는 서남공정이 진행되고 있고, 신장 위구르 지역이 애초부터 중국 땅이었다는 서북공정에 이어서 동북공정을 실시했다는 겁니다. 티벳도 원래 중국 땅이었다, 그 이야기예요. 중국은 1950년 10월 티벳을 침공해서 무력으로 점령한 바 있습니다. 6.25 전쟁, 우리나라 6.25 전쟁 발발하고 나서 바로 그해 10월 달에 중국이 티벳을 무력으로 침공했습니다. 기습한 것이죠. 이후 티벳 언어와 문화에 대한 탄압을 하는 동시에 역사 편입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1986년 덩샤오핑의 지시로 서남공정을 실시하면서 7세기 초에 처음 나라를 세운 티벳 역사를 쌍그리 말끔히 뭉개버리고 말았습니다. 비슷한 시기 신장 위구르 지역에 대한 역사 편입 작업 서북공정도 진행했습니다. 신장 위구르족은 우리나라에게는 돌궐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6세기 수나라 시절 등장하는 위구르족의 역사를 송두리째 부정하기에는 부담이 컸는지 이 지역은 예로부터 다민족 거주지라고 주장을 합니다. 송나라 시절 월나라로 알려진 베트남 또한 중국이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베트남도 중국 거였다. 그런 기원전 29세기부터 기원전 2세기까지 베트남 고대사에 중국인이 깊숙이 개입되어 있으며 이후로도 베트남은 중국의 지방정권에 불과했다는 게 중국 측의 주장입니다. 이것도 중국 측 자기 거라고 조작을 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꼭지. 철저히 민간 연구로 위장을 해서 역사 왜곡을 시작한 뒤에 물량 공세로 기정사실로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 돈을 살포를 해가지고 뇌물을 막 줘가지고 가짜 역사로 만들어가지고 중국 자기들 거라고 역사 왜곡 과정을 치밀하게 전개하는데 거기에 막대한 돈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봅시다. 그런데 이런 역사 왜곡의 과정이 매우 치밀하고 집요하다는 것이 초한전 저자 이주용 계명대 교수의 설명입니다. 이 교수에 따르면 중국 역사 왜곡에서 나타나는 공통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로 중국 지방정부나 대학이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연구로 일단 위장을 하고, 둘째 단계는 민간 학자들을 대규모로 투입하며, 세 번째 단계로 이들이 내놓은 결과를 이론, theory, 이론이죠. 이론 형태로 해외 학술지 등에 막 실는다는 겁니다. 중국에는 순수한 민간 분야가 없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모든 연구의 배후에는 중국 공산당이 있다는 게 이주영 교수의 지적입니다. 순수한 민간 단체가 없어요. 학회가 없단 말이에요. 민간이 조직한 학회가 우리나라처럼 무슨 미국 사학회니 역사학회니 순수한 민간인들이 학자들이 만든 학회가 없고 중국 공산당이 컨트롤하는 단체라 뿐이라는 겁니다. 근데 민간단체로 위장을 한 것이죠. 자, 중국 공산당의 제도에 따라 수많은 민간학자들이 역사 왜곡 결과를 내놓으면 역사 왜곡 책을 써내겠죠. 이를 국내에서 책으로 펴내거나 학술지에 싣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전 세계 도서관과 대학 등에 무료로 배포를 합니다. 뭐 미국의 펜실베니아 대학, 예일 대학, 뭐 하버드 대학에 보내겠죠. 그럼 그 미국 학자들 그거 보고 연구하고 그 주로 달고 베낄 거 아니에요. 인용할 거 아니에요. 자, 해외 학계와의 교류를 통해서도 왜곡된 역사를 마구 퍼뜨리게 됩니다. 뭐 한중, 사학과 모의, 학술, 한중 뭐 교수 포럼, 심포지엄 뭐 해가지고 미중, 미중관계 심포지엄 해가지고 책 갖다 가가지고 막 뿌리는 거죠. 이 같은 중국 교육기관과 학술기관, 언론 등은 이를 계속 인용해서 같은 내용이 착착 누적되도록 만듭니다. 쌓인 역사 왜곡 결과가 일정 수준에 이르면 교과서에 실리면서 기정사실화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꾸만 그런 책을 만들어가지고 뿌리면은 외국 학자들이 그거 보면서 자꾸 이런 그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인정되는 거 아니에요? 가짜로 자꾸 유포를 하면 진짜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이 단계에 이르러 역사 왜곡을 당한 국가에서 반발하거나 항의를 하게 되면 중국 내정에 간섭하지 마라! 고 반박하면서 무시를 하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 때가 좀 늦었어요. 중국 내정 간섭으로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역사 왜곡을 시정하라고 경고를 문제를 제기하면 그 내정 간섭입니다. 우리가 우리 역사를 쓰는데 당신이 무슨 짓이냐 해가 내정 간섭이라는 겁니다.
이번에 주한 중국 대사 싱하오밍이 망언을 오만 불손한 망언 터트리는 거 봤지 않습니까? 어? 제2원세계처럼 내정간섭하면서 한국 사람들 중국을 멀리하고 미국 측에 넘어갔어. 그러면 당신들 장사 못해. 이렇게 협박하는 거 비슷한 거죠. 중국은 이렇게 왜곡한 역사를 대상 국가보다는 서방세계나 제3세계에 퍼뜨립니다. 자, 이건 뭐냐. 동북공정을 했는데 고구려라든가 발해가 중국의 지방정권이다 해가지고 역사를 조작을 해가지고 그런 거를 대한민국의 역사책을 보내는 게 아니고 어느 나라? 일본, 대만, 미국, 유럽 이런 나라의 도서관이라든가 교수들한테 뿌린다는 거예요. 미국 대학 도서관, 일본, 대만 쪽에. 어? 그리고 위구르 역사다, 다민족 역사다, 티베트, 그 베트남, 중국의 지방정권의 역사였다. 그런 공정은 어느 나라에? 책은 우리나라에 보내줍니다. 그 나라에 보내는 게 아니고 이 쓰리 쿠션이죠. 봅시다. 이렇게 왜곡한 역사를 대상국가보다는 서방세계나 제3세계에 퍼뜨립니다. 중국이 왜곡한 역사 연구물이 압도적으로 많은 탓에 서구학자나 제3세계 학자들은 중국이 왜곡한 역사 연구를 인용해서 새로운 연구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왜곡된 역사가 자꾸 들어오니까 뭐 하버드 대학에는 일본 동경대학 교수들은 자료 가지고 쓰는데 그런 거 자꾸 계속 들어오니까 그걸 읽어보니까 이거 그런 가보다 할 거 아니에요? 티베트가 위구르가 발해 고구려 역사가 이게 중국 지방정권이었구나. 한두 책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아닌가 싶은데 다른 책을 보니까 또 그래 이야기하고 또 그래 이야기하니까 해가 넘어가는 거죠. 무서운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서 북미나 호주, 유럽에서 잘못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 북미나 호주, 유럽에서 우리나라 역사를 설명하는데 영어로 쓰는데 뭘 보고 썼느냐는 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보내준 그 책에 고구려 백제, 이제 신라 빼고 백제까지 중국의 지방정권이었다. 그런 책이 자꾸 들어오니까 그 중국말을 읽는 영어학자, 캐나다, 미국 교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아, 이거 그런가 보다. 많은 책이 그런 인용하고 있으니까 그런 인용 써버리는 거죠.
우리나라 역사 왜곡의 주범은 일본이 아니라 중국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하는 게 일본 아니에요. 옛날에 뭐 식민사관 해가지고 조금 이래 하다가 말았는데, 뭐, 식민지 근대화론, 조선, 식민지 정체론입니까? 근대화 정체론. 일제가 무슨 근대화 해줬다 안 했다. 일본이 침략을 안 했으면은 조선은 자가 발전으로 자본주의가 발전되었을 것이다. 조선시대 자본주의 붕화론, 근대화 발전, 독자 발전론 뭐 이런 게 있었는데, 민족사학자 중에서 그거하고 이제 일제 식민지가 들어와서 근대화를 급속도로 진행시켜 줬다. 그런 것이 대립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일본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식민사관으로 일본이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했다고 했는데 그 옛날 이야기예요. 지금 우리나라 현대사를 왜곡하는, 우리나라 역사를 왜곡하는 주범은 중국입니다. 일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참고로 중국은 2016년 고구려사에 이어서 백제까지 중국 역사의 편입을 이미 마무리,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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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미 완료를 했는데, 대한민국 동북아 재단, 우리나라 정부, 문체부, 국사편찬위원회 뭐 하는 거예요? 어? 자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자고 있는 것 같아. 어? 일본만 눈을 벌거 해가지고 일본이 우리나라 역사 왜곡한다는 거 옛날 이야기예요. 해방에 되어가지고 막 그때 이야기예요. 지금 언제 이야기예요? 그때. 벌써 40년 50년 지났는데 지금 중국은 본격적으로 대한민국의 고대사를 왜곡을 해서 고구려 발해 백제 중국 역사, 중국의 지방정권이다. 고구려, 중국 사였다. 그렇게 그러한 역사 왜곡이 이미 땅, 땅, 땅 완료가 된 상태라는 겁니다. 2016년에 완료했다는 거예요. 완료했다는 거예요. 문교부 장관, 우리 한국 사학회, 한국 국사학회 뭐 하는 거예요? 응? 국사편찬위원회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친일론적이나 하고 앉아있고 말이야. 응? 친일파 청산이라 했었고, 하라 했었고. 자, 네 번째 꼭지 봅시다. 4장. 중국의 역사 왜곡, 그 대상은 서방 국가인데, 그렇게 하는 수단은 거액의 기부금, bribery, 뇌물을 통해서 약을 먹여가지고 중국 공산당이 서방의 학계, 서방의 그 대학가에 도서관으로 막대한 연구 자금이다, 기금이다, 살포를 해가지고 약을 써가지고 히로뽕 취하듯이 그렇게 중국 역사 왜곡이 그렇게 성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역사 왜곡 또한 다른 초한전과 마찬가지로 돈의 힘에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 이종 교수의 설명입니다. 일단 동아시아 역사를 전담해서 연구할 사람이나 자금이 없는 서구의 국가를 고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호주라든가 캐나다, 네덜란드라든가 유럽의 이런 크고 작은 나라들, 그 다음에 미국의 각 주에 있는 주, State University, 주립대학에서 동북아 역사에 대한 교수라든가 연구 박사라든가 이런 그 연구 인력이 부족할 거 아닙니까? 그 연구 인력이라는 것이 돈의 부족에서 오는 것인데, 돈이 부족하고 연구 인력들 월급 줄, 연구비 줄 기금도 부족하고 자료, 책도 부족할 때 그때 중국 공산당이 딱 들어가서 약을 쓰는 거죠. 기금을, 펀드, 막대한 달러를 투입해 준다는 겁니다. 봅시다. 그 다음 현지 중국인을 통해서 역사 관련 학술기관이나 기념관에 거액의 기부금을 준다는 겁니다. 거액의 기부금을 주는 겁니다. 어디에? 학술기관이나 기념관에. 또 아니면 현지 역사 연구기관이나 학술 교류를 하면서 역사 연구를 위한 대규모 기금을 만들게 됩니다. 야, 학술 대회를 통해서. 여기에 중국인 연구자를 보내어서 작은 부분부터 조금씩 역사를 왜곡한 다음에 기존 역사에 살짝살짝 끼워 넣습니다. 자, 역사 연구기관이라 학술 교류를 하면서 대규모 기금을 만들든지 여기에 또 중국인 연구자를 거기에 파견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역사 왜곡 부분을 추가시킨다는 겁니다. 이렇게 왜곡한 역사를 끼워 넣은 다음에 연구 결과를 현지에서 대규모로 출판을 해서 교육기관과 도서관 등에 기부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왜곡된 역사를 끼워 넣은 연구 결과를 통해서 현지에서 대규모로 출판해서 교육기관과 도서관에 끼워 넣기 식으로 살짝살짝 끼워 넣는다는 겁니다. 이때 현지화 작업도 곁들이게 되는데, 책을 많이 읽는 나라에서는 책을 인터넷이나 SNS 사용이 많은 나라에는 웹툰, 소설, 만화, 영화, 드라마 등을 통해서 왜곡한 역사를 퍼뜨립니다. 우리나라 경우에 책을 안 읽으니까 뭐 중국 영화, 중국 드라마 같은 거, 소설 뭐 이런 걸로 끼워넣기로 하겠네요. 우리나라 여러분 위성방송 채널에 청차이나 해가지고 차이나, 청차이나 해가지고 중국 전담 드라마가 두세 개 되잖아요. 그렇죠? 일본은 많지 않고 하나 정도 되고, 일본은 뭐 밥 먹는 드라마 하나 고작 있고, 중국은 뭐 두 개, 세 개 되잖아요. 전부 다 중국 청나라 아니면 저 중국 역사 위대한 영웅들 이야기 드라마로 쫙 그렇게 역사 왜곡을 해가지고 역사 왜곡해가지고 시청하도록 만들잖아요. 2021년 3월 달에 국내에서 큰 논란이 있었던 조선 구마사도, 조선 구마사 완전히 역사 왜곡한 거 아닙니까? 조선 구마사도 이런 현지화를 곁들인 역사 왜곡 작업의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자, 이주영 교수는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결론인데, 우리의 자유역사, 자주독립 주권, 가치관을 중국과의 우호관계와 협력 증진과 신의를 위해 중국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보이지 않게 바꾸는 공작이 광범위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이렇게 우려하면서, 문제는 이에 대해 우리나라에서는 별다른 문제의식이 전혀 형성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유산의 힘과 영향력은 막대한데 중국은 이 점을 매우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중국의 세계지배 전략 초한전은 제20부에서 학자까지 동원한 끊임없는 역사 문화 왜곡 현상, 중국 공산당이 이렇게 operation 차원에서, 첩보전 차원에서 중국의 세계 지배 전략이 진행되는 과정을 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과 정치권, 학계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